속보입니다. 한림대학교 방송국 HLBS가 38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재학생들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만큼 열정이 넘치는 신입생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38기 수습국원 맞이를 준비하고 있는 HLBS의 상황을 취재했습니다. 김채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림대학교 방송국 앞에 나와 있는 김채원 기자입니다. 한림대학교 방송국에는 기술부, 제작부, 보도부, 아나부가 있다는데요. 그들이 하는 일을 밀착 취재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열심히 멘트를 쓰고 있는 제작부와 보도부를 만나보았습니다.
저희 제작부는 여러 가지 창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로 라디오 기획서를 써서 직접 라디오를 한다던가 영상을 만드는 그런 획기적인 사람들이에요. 저희는 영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솔직히 다른 부서는 모르겠고 제작부가 제일 멋있잖아요.
지금 들어와서 무엇을 하시는 거죠? 갑자기 방송에 들어와서 말을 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서 허락을 받으셨나요? 여기서 이래도 되나요? 모두에서 다 상의된 건가요?
아니, 보도부는 무슨 일을 하시냐고요?
아, 저희는 보도를 합니다. 보도. 학교에서 벌어지는 중요한 일들 있죠? 그거 다 저희가 취재해서 뉴스로 내보내는 거라고요. 학생들한테 학교 이슈를 알려주는 거, 그게 바로 방송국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죠. 중요한 일을 보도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아나부와 기술부가 있는 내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저희는 모든 방송의 진행을 담당합니다. 한마디로 방송국의 꽃 같은 존재죠. 저희가 없으면 방송국이 돌아갈 수가 없거든요.
방금 왜 돌발 행동을 하셨나요?
기술부가 제일 필요하다는 걸 보여준 거죠. 자, 봐봐요. 저희가 없으면 아무 소리도 못 낸다고요. 촬영, 편집, 라디오 음향 조절까지. 저희가 있어야 비로소 방송이 완성되죠.
자자, 진정하시고. 그래서 기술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방송의 마침표 같은 존재죠. 밤을 새서 편집한 영상을 보면 기분이 좋거든요.
밀착 취재 결과 한림대학교 방송국은 멋진 부원들만 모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부원들과 새로운 부원이 들어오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날지 기대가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부서는 어디인가요?